네, 안녕하십니까. 현재 상해종합지수가 보합권 출발되고 있습니다. 2230포인트로 오전장 보합권 출발되고 있고요. 여전히 2200포인트는 그래도 지지를 해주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게 되면 의학 바이오 업종이 1%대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에 나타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은행과 보험 업종이 한 0.5% 상승해주는 모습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금 관련 업종이 1.3%대로 약세폭 진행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LED 업종이 0.8%대 약세 진행되고 있는 상황. 일단 중국은 목요일, 금요일이 청명절로 휴장이 되기 때문에 지금 투자 심리가 난각이 되어 있고 관망세로 나타나는 모습이 진행되고 있어서 거래량 또한 축소되는 모습이 연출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오늘 한 하루장에는 별다른 이슈가 없이 보합권에서 마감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홍콩 시장입니다. 홍콩 시장 또한 1815포인트로 보합권 출발되고 있고요. 홍콩 시장 또한 내일이 휴장이고 금요일은 개장을 하기 때문에 오늘 홍콩 시장 또한 보합권 추세가 연출될 것으로 판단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홍콩 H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박스권에서 머물러 있는 구간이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주요 업종별로 보게 되더라도 오늘은 플러스 마이너스 1% 정도로 진행되는 업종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 한화투자증권 신규동이었습니다.